어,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우선은 어, navi 아이콘한테 가서 엘아이가 있으면 우선은 display inline 줬죠. li 줬으니까 display inline 줬어요. 저는 우선은 이거를 어, 아, 우선은 얘 span한테요. Span한테 block을 좀 줘야 될 것 같긴 해요. Span한테 어, 디스플레이를 block으로 한번 줘볼게요. 저도 뭐 어떻게 결과 나올지 모르겠지만 블록을 주고 확인해 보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엘아이한테 엘아이한테 float left로 줘야 될 것 같아요. 엘아이한테 float left로 주면 바로 정렬됐죠. 그리고 나서 엘아이한테 text align center를 주면 됐죠. 그럼 엘아이한테 margin을 right로 십 픽셀 정도 주면 됐네? 이거보다 더 간단한 게 있으면 저 딱 두 줄로 써서 이렇게 했어요. 이거보다 더 간단하고 결과가 나 저보다 저랑 똑같다라고 하면 그게 더 정답인 거고요. 이거보다 좀 복잡한데 결과가 똑같다라고 하면 제게 훨씬 좀 낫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아직은 잘 모르지만 아무튼 이렇게 했어요. 근데 크게 뭐 이상은 없죠? 이상은 없어요. 그리고 나서 원본을 확인해 보면 얘가 좀 글씨가 크죠? 글씨가 크고 색깔이 좀 회색깔로 들어가고요. 색깔을 확인해 볼까요? 색깔을 확인해 보면 색은 칠육칠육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엘아이에 엘아이에 A 태그한테 컬러를 칠육칠육칠육이라 주면요. 주면 아이콘도 다 바뀌게 돼 있어요. 왜냐면 걔도 폰트거든요. 그럼 다 같이 바뀌죠? 그러면 엘아이에 있는 A 태그에 있는 I 태그를 좀 키워줄 거예요. I 태그, I 태그. I 태그 써본 적 없죠? I 태그. 예전에는 I 태그를 이탈릭 했을 때 썼는데 지금 의미가 바뀌었어요. 지금은 이거 좀 더 정리할게요, 나중에. 그러면 걔한테 지금 폰트 사이즈가요, 우리가 기본 폰트가 십삼이기 때문에 걔를 한 이십 정도 한번 해주게 되면, 이십 정도 해주게 되면 커졌죠? 오호, 커졌어. 이 정도 크기면 될까요? 음. 그리고 나서 어, 아이콘한테 어, 마진을 줘서 얘한테요.
얘한테 마진을 줘서 마진을 top으로 한 이십 픽셀, 이십 픽셀 좀 줘서 좀 내릴게요. 좀 맞춰줘야겠죠. 좀 맞춰줄게요. 그러면 저기 중간에 딱 맞아야 되니까 더 내려야겠네요. 더 내려야 되니까는 이십 정도는 아니고 삼십 정도. 오케이, 이 정도 되면 됐고, 얘는 딱 오른쪽에 붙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오른쪽에 붙으려나? text align을 라이트로 해주면 얘는 안 먹히겠지? 그렇지. 얘는 안 먹히겠죠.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해주지 말고 width 값을 좀 줄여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백육십 정도 해주면 오케이, 백오십, 백사십, 백사십 하면 잘려요. 백사십일, 백사십일도 안 되고 백사십이, 어? 백사십삼 잡혀요? 아마 지금 뭐 마진값 들어갔죠? 마진값 때문에 그러네. 세 번째한테는요, 어, 엘아이의 세 번째한테는요, 마진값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럴 바에는 마진을 쓰지 않고 left라고 써도 상관없죠. 어차피 간격 주는 거니까. left라고. 그렇게 해도 간격은 똑같이 벌어지죠. 그러면 딱 붙죠. 오케이, 딱 붙었어요. 그리고 마우스, 이게 마우스 오버하면요, 오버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지금 A 태그가 활성화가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해놨는데 마우스로 오버하면요, 오버하면 이렇게 마우스 오버된 느낌이 안 나죠? 잘 안 나죠? 이게 왜 그럴까요? A 태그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서 그래요. 마우스 오버된 느낌이 나려면 A 태그 있죠. span에 A 태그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A 태그가 영역이 요만큼밖에 안 돼요. A 태그 영역이. 그래서 A 태그 영역을 늘려줘도 되지만, 이렇게 A 태그 클릭했을 때, 클릭했을 때 A 태그 영역을 늘려줘도 되지만, 아, 또는 그냥 그런 게 귀찮다라고 하면 커서 주면 되겠죠. 커서. 커서 줘서 포인터라고 작업해주면 돼요. 포인터. 그렇게 해서 작업하시면 마우스 오버된 느낌이 나죠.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됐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색깔 뺍시다. 색깔 빼고요. 얘도 빼주고, 그 다음에 배너는 상관이 없고, 컨테이너는 색깔을 잠깐 죽일 수 있죠. 아, 죽이는 것보다는 잠깐 없앨 수 있죠. 백그라운드 색깔 없애주고요. 나머지는 여기 헤더 아이콘에도 디디디 없애주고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원본이랑 확인해 볼까요? 원본이랑 확인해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이렇게 됐죠? 뭐 크게 차이는 없죠. 크게 차이 없는데 어, 좀 더 디테일하게 한다면 얘 글씨색 글씨를요, 어, 글씨 굵기를 좀 바꿀 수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 이렇게 하면 똑같죠. 이렇게 여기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헤더가 끝날 것 같아요. 여기까지.